자, 다음 상담도 빠르게 만나봅니다. 이번에는 토지에 대한 상담 보내주셨는데요. 당진시 석문면 삼화리 산 삼십일 다시 일 번지 천이백팔십 평 맹지이고요. 아산시 법곡동 사십칠 다시 오 번지 백구십구 평 역시나 맹지입니다. 두 토지 모두 현재 시세와 매도 시점이 궁금합니다. 라면서 보내주셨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시와 아산시에 지금 토지를 두 필지 보유하고 계시는데요. 이쪽 지역의 토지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두 개 토지입니다. 둘 다 맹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단 맹지, 요즘에 그 토지를 제가 이제 가끔 이제 방송을 저도 이제 모니터링을 하거든요.
네.
다른 전문가들.
음.
근데 이제 토지를 하면서 지역도 중요하긴 해요. 주변에 뭐 아이씨가 생기고 뭐 주변에 뭐 큰 뭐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우선돼야 될 게 뭐냐면, 토지를 투자를 할 경우에는 내가 일단은 환금성이 길기 때문에 본토지에서 활용이 가능해야 돼.
아, 그렇죠.
뭔가를 할 수 있어야 돼. 그게 더 제가 볼 때는 우선적이지 않을까. 그냥 토지를 사놓고 나중에 시점이 지나서 이만큼 오르겠지라고 하는 투자의 방법은 옛날, 아주 옛날, 오래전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런 어떤 투자는 좀 우리 뭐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좀 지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본토지 당진 토지입니다. 자, 석문면 삼화리 석문과 산업단지, 송산 일반 산업단지 인근에 자리 잡고 있고요. 자, 보시는 대로 아산, 어, 합덕, 합덕역이죠. 합덕역, 서해선 합덕역에서 산단으로 이어지는 아산 석문 산단선이 예상되어 있는 이천이십칠 년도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예산 어떤 고려 봤을 때는 한 삼십 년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좀 들겠고요. 일단은 뭐 주변에 일단은 산단 그 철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은 교통호재는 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 자, 보시는 대로 아산시 법곡동입니다. 약 일 호선 온양온천역에서 약 이 점 팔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토지고요. 자, 보시는 대로 아산 시내에서 남측에 있는 두 토지를 지금 현재 소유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의 상담 내용으로서 매도 시기를 어떻게 잡냐, 시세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먼저 석문면 삼화리 임야입니다. 임야리 토지입니다. 자, 보시는 대로 제가 위성사진을 띄워놨는데 보시는 대로 자연림이고요. 자연림, 임야입니다. 임야고요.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약 평수는 지금 천이백칠십오 평, 임야 혼자 지금 개인이 갖고 계신 거고요. 토지 보겠습니다. 자, 천이백칠십오 평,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그래도 용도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도시 지역 내 토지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상위급인 계획관리 토지의 용도를 가지고 있다. 자연림이고요. 그리고 이천십, 이천십일 년도에 지금 소유권 변동이 됐고 맹지입니다. 자, 완경사의 맹지고요. 본토지 같은 경우에 일단은 제가 오랫동안 갖고 계셨지만은 그냥 나무만 클 수밖에 없는 토지, 안타까운 거죠. 아무리 지역이 좋다 하더라도, 산단이 있고 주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본 토지를 밟아보고 내가 밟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와서 밟아볼 수 있는 토지여야지 그 토지의 가치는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주변에, 주변에 시세를 좀 보겠습니다. 시세 볼까요? 자, 보신다고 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토지가 지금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지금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거리 순으로 봤는데 거리, 거리, 거리 순으로 한번 봐야 되겠군요. 거리 순으로 보겠습니다. 자, 본토지 같은 게 주변에 맹지의 토지가 한 십일만 원대, 그리고 십삼만 원대, 십만 원대 거래된 거래의 어떤 유사거래가 있기 때문에 본토지 같은 경우에도 약 십만 원대 전후해 가지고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 그렇지만 본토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일단은 서해선에서 연결되는 아산, 석문, 산단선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셨다가 매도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 좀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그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아산 토지입니다. 아산 법곡동 토지입니다. 법곡동 토지입니다. 자, 본 토지 같은 경우에 토지의 특징을 한번 볼까요? 약 이백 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자, 자연녹지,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고요. 현재 이용상은 과수원으로 이용되고 있고, 천구백팔십팔 년도 서울 올림픽 열렸을 때 매수한 토지예요. 굉장히 오래됐죠. 자, 그리고 도로가 없다 했지만 일단은 지역도상으로는 세로 한 면 불입니다. 그렇지만 불이 들어간다고 하게 되면 개발행위는 좀 쉽지 않다. 일단은 보여지고요. 자, 본토지 같은 경우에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주변, 주변의 토지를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래 일순으로 봤을 때 본토지 인근에 동일한 지목에 동일한 용도 오백 미터 이내의 거래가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십삼만 원, 오백 평이 밑으로 보면 삼십일만 원, 삼십오만 원 등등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 본다고 하게 되면 삼십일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대까지 현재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토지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초반에서 중반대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 그렇지만 법곡동 토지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호재나 본토지를 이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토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인근에 필요하신 분에게 하루라도 빨리 매도하시는 게 옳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